안녕하세요, 헤일리입니다. 오늘은 어도비 스케치 어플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하려고 하는데요. 이, 아, 뭐 스케치 어플을 다시 뭐 파헤친다거나 그런 건 아니고, 제가 제 유튜브 채널 커뮤니티에 얼마 전에 받은 이메일을 캡처해가지고 여러분한테도 공유를 했었죠. 이 어도비사에서 날라온 이메일인데, adobe illustrator draw라는 어플이랑 포토샵 스케치라는 어플이 이제 칠월 십구일부터 앱스토어에서 사라진다는 그런 내용의 이메일이었어요. 이 두 개 어플 같은 경우에는 아이패드 이제 초창기에 드로잉 어플로 많이 썼었던, 아직도 많은 분들이 쓰고 있는 그런 어플인데, 이제 아이오에스도 업데이트 되고 이제 어도비 측에서도 조금 더 계속 새로운 기능 추가하고 더 업데이트가 되면서 프레스코도 만들고 막 그랬잖아요. 그래서 어도비 스케치 앱 쓰지 말고 약간 프레스코로 넘어가게 하려고 더 좋은 기능들도 많이 넣어놓고 했었는데, 이 스케치 어플 같은 경우에는 워낙에 예쁜 브러쉬를 쓸 수가 있어서 매니아층 사이에서 인기가 많은 어플이잖아요. 그거를 무료로 쓸 수 있다는 진짜 좋은 장점이 있었는데, 혹시 아직도 다운을 안 받으신 분들이 있다면 칠월 십구일 이전에 무조건 아이패드에다가 미리 다운을 받아 놓으시기를 추천드려요. 그래서 지금 스케치 어플을 실행을 하면 프레스코로 업그레이드 하라고 이렇게 하죠. 이 프레스코 어플도 되게 좋아요. 되게 좋은 어플이고 기능도 훨씬 많고 약간 진짜 포토샵이랑 스케치 어플이랑 이렇게 믹스가 된 것처럼 기능들이 되게 많은데, 유료로 이제 사용을 해야 되다 보니까 이게 구독료를 내야 되잖아요. 이 어도비 같은 경우에는 그것 때문에 조금 부담이 돼서 못 쓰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은데, 이게 가격이 조금 낮춰지거나 뭐 굳이 어도비 구독을 하지 않고 쓸 수 있게 무료로 어느 정도 제한된 범위 내에서 쓸 수 있게 만들어주면 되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. 뭐 할 것 같진 않지만. <laughs> 그래서 아무튼 어도비 스케치 어플을 무조건 다운받아 놓으시기를 추천드려요. 자, 그래서 일러스트레이터 Draw를 다운을 받을 거예요. 이 adobe illustrator draw 같은 경우에는 진짜 많이 안 쓰긴 하는데 요런 어플이죠. 이렇게 라인이 있는 어도비 어플이 완전 초창기 모델이에요. 그래서 다시 한번 또 리마인드를 해드리기 위해서 이거 사라지기 전에 얼른 다운받아 놓으시라고 간단한 영상을 준비를 해봤고요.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감사합니다.